그 한국 야구 사 대 죄인 있잖아요. 결혼 안 한 박재홍, 딸만 낳은 박찬호, 아들 하나만 낳은 이종범, 뭐 이런 리스트가 있는데, 박재홍 위원도 사실 되게 유머 감각도 있고 되게 좋은 남자 같은데 결혼을 못 한 건지 안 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양준혁은 결혼을 너무 늦게 했는데 또 딸이 낳았습니다. 그게 문제죠. 유희관, 아니 근데 유희관 선수는 뭐 충분히 자기가 만나려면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자유롭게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이라서 그런 거에 사실 매력이 있기 때문에. 아, 박재홍 위원이 눈이 엄청나게 높다? 근데 좀 그럴 것 같긴 해요, 느낌이. 뭐 빠지는 게 없는데 아직까지 결혼을 못 한 거 보면 그 눈이 되게 높지 않는가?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맞아. 자타시켜서 야구 그만두게 한 강호동. 맞아요. <laughs> 왜, 왜 잘하는 아들을 갖다가 자타를 치라고 해가지고. 아, 맞아요. 유희관 선수는 지금 연애 프로그램 나오죠. 맞아요. 뭐 못하는 건 아니죠. 안 하는 거죠. 근데 박재홍 위원 정도 연배가 되면 사실은 안 하다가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거라서. 근데 또 양준혁 선수 사례가 있으니까 뭐 또 모릅니다. 또 본인이 가려고 하면은 또 뭐 안 되진 않겠죠. 아무튼 뭐 가벼운 얘기를 잠깐 해봤고.